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최근에 부채가 워낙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부채 위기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최근에 피할 수 없는 부채 위기라는 책을 쓰신 서영수 키움증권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제목부터 보면 일단 겁이 납니다. 이 피할 수 없는 부채 위기. 이 제목에서 시사하는 게 보니까 조만간 부채 위기는 꼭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저도 안 오길 바란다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쓴 부분이 있고요.
네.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까지의 트렌드, 정부의 정책, 모든 걸 합쳐본다라면 어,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정말 위험한 위기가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이내에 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이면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잖아요.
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대응이나 아니면 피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게 지금 현재 진짜 없는 건지, 뭔가 지금 아직도 여지가 좀 있는 건지 좀 궁금해집니다.
지금 한다라면은 지금 적극적으로 정부가 음. 이 문제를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부채 구조조정에 뛰어든다라면, 그리고 모든 경제 주체들이 자신의 빚이 줄어들고 집값이 떨어지는 걸 감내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된다라면 가능할 수 있다. 가능성은 낮지만 지금 구조조정한다라면 이 위험을 충분히 벗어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아쉽게도 어, 정부 역시 어, 계속 정치적인 이유로 또는 다른 이유로 이 부채를 계속 늘리고자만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모든 가계도 사실 뭐 부채 줄이는 거에 대해서는 적어도 내가 갖고 있는 부채 줄이는 거에 대해서는 용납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최근에 이런 이슈들이 많이 발생한 것도 결국에는 특히 전세자금 대출이 전체 부채 증가를 주도하는, 어, 그리고 또 하나 집값 상승, 어, 이 중에서는 갭 투자의 주범인데 음. 결국에는 실수요라는 이유로 결국에는 또 우야무야 이제 규제가 또 미루어지고 있잖아요.
네.
이런 형태가 지속된다라면 방법은 없어 보입니다.
네.
예.
이 책에서 세 가지 주제를 크게 나눠서 이렇게 담으신 것 같은데, 일단 뭐 첫 번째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는 부분입니다.
네. 네.
집값 하락 반전 시점, 이 부분을 또 책에서 다루셨더라고요. 근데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문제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점, 어, 그 시기가 중요할 텐데요. 그 시기는 대략 지금보다 이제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이 정도. 어, 다시 말하면 이천이십삼 년, 빠르면 이천이십이 년 말, 이 정도가 정점을, 어, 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문제는 뭐냐면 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오를 때의 이 트렌드가 중요한데, 오를 때 누가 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지, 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이 주체가 얼마나 위험을 많이 인수하고 주택을 구매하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네. 자, 그러니까 내년에는 아직도 집값이 오를 여력이 남아있지만 지금 집을 사는 사람들의 어떤 위험을 부담하는 정도, 즉 레버리지가 너무 커서 빚을 너무 많이 져서 그렇게 해서 위험하다 보시는다, 이런 뜻으로 봐야 되나요?
그렇죠? 예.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지금 사고 있는 경제 주체들의 위험은 지나칠 정도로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한번 이렇게 위험한 상태에서 계속 레버리지 투자가 진행된다라면 관성에 의해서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시점에 스탑이 될 경우에는 갑자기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부채 위기를 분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런 자산 가격의 급등 현상이 얼마나 위험하게 오르고 있냐, 이 부분이 중요할 텐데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우려스럽다. 이 부분 첫 번째 얘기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이번 책에서 쓴 내용은 이 부분을 첫 번째 얘기했고요.
네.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자산 가격이 오르다가 집값이 오르다 떨어질 때 이 떨어지는 국면에 이 부분을 각각의 경제 주체들이 감내할 수 있냐, 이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이제 개인들이 이 부분을 감내할 수 있냐, 두 번째 은행들이 이것들을 감내할 수 있냐, 금융회사들 있죠. 이런 것, 이런 금융회사들이 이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자체적으로 충분히 이것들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면 충분히 이런 것들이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는 게 연착륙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것들을 감내하지 못한다라면 결국에는 경착륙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마지막에 남는 거는 정부의 감당할 능력인데, 이건 역시 저희가 보기에는 일 년 뒤, 이 년 뒤로 미뤄준다라면 저희가 지금 추정하고 있는 부채 규모가 가계부채 기준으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으로 삼천이백조 정도 보고 있는데, 이대로 간다라면 대략 이천이십삼 년 말 정도에 사천조, 예, 지디피 대비 이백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어. 네.
이거는 뭐 도저히 볼 수 없는 숫자입니다. 음. 정부 부채와 포함한다더라도 정부 부채와 가계부채를 합친 지디피 대비 비율이 대략 이백칠십 퍼센트 내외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일본을 앞지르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정도의 부채를 도저히 정부가 감당한다? 제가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거를 인식을 하고 재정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현재로서는 좀 기대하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정리한 거는 어쨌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해결하려면은 가계부채가 늘어난 원인, 이것들을 잘 진단을 해서 그 대안을 저희가 마지막에 제시를 좀 해봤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집값이 워낙 오랫동안, 특히 이번에 상승장 같은 경우는 집값이 최소한 칠 년 이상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오르는 거 아니냐. 그리고 특히 부채만 볼 게 아니라 공급이 주택시장에서 제대로 이루어지는 시기는 이십사 년이나 이십오 년은 돼야 될 것 같은데, 뭐 벌써부터 집값, 뭐 예를 들어 이십삼 년, 이십삼 년에 이제 고점을 찍고 결국 하락하게 될 것이다라고 보기엔 너무 이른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왜 그렇게 보시나요?
우선은 이제 공급 사이드가 있고 수요 사이드가 있잖아요. 이제 공급 사이드는 조금 긴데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공급이 부족하다. 이 부분에 대한 정의는 투기 수요와 그리고 집에 대한 과소비성 실수요가 겹쳐서 나타났기 때문에 공급이 부족한 것이지, 만일에 투기 수요와 그리고 과소비성 실수요를 걷어낸다라면 사실 공급이 부족하지는 않아요.
네. 어, 그래도 주택시장 전문가들 중에서는 공급이 여전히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뵀거든요.
예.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근거가 좀 궁금한데요.
데이터를 한번 설명드리면 이천십구 년까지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요.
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최근에 나타난 특징들을 보면요. 어, 서울 기준으로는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 늘어난 거에 칠십 퍼센트를 일 인 가구가 매수했어요.
네.
예. 나머지는 이 인 가구가 매수했고요.
네.
어, 삼 인 이상 정상적인 가구들은 오히려 주택 보유 규모가 줄어들었어요.
어, 그건 좀 특이한 현상인데요.
예. 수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도권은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일 인 가구가 전체 늘어난 주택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가져갔어요.
네. 네.
일 인 가구가 왜 집을 그렇게 많이 샀을까요?
미리 대비한 겁니까? 집값이 더 오를까 봐? 겁나서?
다주택자들이 규제가 강화되니까 가구 분할이라든지 이런 편법적인 방법으로 또는 증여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아, 그런 이유군요.
예.
네.
결국 다시 말하면 집이 부족한 거는 첫 번째로는 투기적 목적의 아, 수요들이 많이 늘어난 부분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 과거와는 달리 우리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 그러면은 우리 피아이알이라고 하잖아요. 피아이알이 극도로 올라갔기 때문에 신혼부부라든지 젊은 사람들이 주택 구매 기간이 길어지는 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레버리지가 극대화해지면서 훨씬 더 빨라진 거예요.
빚을 내서 사기 때문에 더 빨라진 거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빚이라는 부채의 힘에 의해서 수요가 단기간에 급격히 늘어났던 거고요. 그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했던 것이죠.
네.
그러면 이 부족한 공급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집을 늘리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수요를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단기간 내에 공급을 늘려서 이 수요를 메울 수 있는 방법은 현실적으로 많지 않습니다. 또 하나 우리 알아야 될 거는 공급을 늘리잖아요.
네.
그 보나마나 또 새롭게 아파트, 지금의 가격 수준의 비싼 아파트를 공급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럼 그거는 또 역시 빚으로 사야 될 겁니다.
네.
결국 악순환의 문제에 놓일 수밖에 없거든요.
네.
따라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에는 이제 수요를 억제하는 음. 부분이 불가피한데, 현재로서는 뭐 계속 빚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그런 음.
네.
상황이다 보니까 부채의 문제는 갈수록 더 심해졌던 것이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집값이 이제 이십이 년에는 좀 더 오를 거라고 보시고 이십삼 년에 예를 들어서 그 높은 가격이 유지될 수도 있는데 이걸 급락한다고 보신 데는 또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왜 그렇게 보시는 건가요?
어, 자산 가격이 버블 국면에 이제 진입했을 때 이제 오를 때는 관성에 의해서 급격히 오르잖아요.
네.
그러다가 떨어진 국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책에서도 쓴 내용이 뭐냐면, 어, 이천 년 이후에 집값이 하락했던 구간이 언제 있냐. 그거를 우리가 정리했어요. 대략 언제냐면 이천구 년, 이천십이 년, 그다음 이천십구 년 이 세 차례가 있었는데요.
네.
이때 집값이 오르다가 하락하는 음. 구간에 갑자기 이제 하락하잖아요.
네.
하락하는 구간에 거래량이 거의 사분의 일, 오분의 일로 반토막이 나고 음. 삼분의 일 토막이 나는데, 어, 이때 호가도 급격히 떨어지게 돼요.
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기 때문에 음. 하락 구간에 어떤 새로운 어떤 그런 자금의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은 음. 이게 집값이 급락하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더구나 한국의 경우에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투기적 목적이 상대적으로 많은 데다가 어떤 정보의 어떤 그런 비대칭성도 적다 보니까 빠질 때 한꺼번에 매물을 내놓는 현상들이 유난히 좀 심한 것 같아요.
제가 한 집에서 한 사십 년 살아보니까 같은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걸 제가 여러 번 겪어봤는데 집값이 오를 때는 막 내놓지도 않았는데 사라고 막 난리치다가 정말 떨어질 때는 어, 아무리 내놔도 주변에서 집 팔고 나간 집이 없어서 저도 그 변화를 여러 번 보긴 했는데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앞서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매수 주체들이 점점 더 위험한 투자에 몰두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들 이런 생각이 좀 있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것 빚내서 투자하면 위험하지만 집은 그래도 빚내서 투자해도 괜찮아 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는데 집도 위험한 투자에 몰두했다라고 보시는 또 근거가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일반적으로 집 산다고 하면은 당연히 은행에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거나 이렇게 해서 집을 사잖아요. 그게 상식적으로 보여지고요. 그러면 어, 아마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에 디티아이 뭐 기껏해야 육십 퍼센트에 그렇게 해서 집을 사게 된다고요. 뭐 여기에 무슨 위험이 있냐 이렇게 지적하실 거예요. 음. 근데 서울 기준인데요. 최근 들어서 집을 사는 사람들을 분석해봤더니 자금 조달 계획서를 통해서 집을 어떻게 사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확인해 봤더니 갭 투자라고 하는, 다시 말하면 살 때 나는 이거 갭 투자야, 임대 목적이야 라고 신고한 게 있는데 서울 기준으로는 전체 거래의 사십 퍼센트 넘는 거예요.
네.
근데 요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또 하나 뭐냐면 갭 투자가 아니라고 하고 하지만은 이제 임대보증금을 받아서 투자하는, 그러니까 이 전세보증금을 끼고 투자하는 사람은 또 얼마냐라고 분석한 게 있습니다. 아까 사십 퍼센트는 나는 임대 목적이야 라고 얘기한 거고요. 나머지 또 이렇게 그냥 단지 임대보증금만 끼고 산 사람은 전체 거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최근에. 다시 말하면 순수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해서 엘티브이와 디티아이를 이용하는 사람은 전체 거래의 삼분의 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네.
갭 투자로 삼분의 이가 거래가 지금 되고 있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 제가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좀 특이한 게 아파트에서 지금 현재 매수가 좀 바뀐 데가 다세대 주택, 최근에 가격이 뭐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오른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예. 맞습니다. 예.
또 지방 아파트 거래가 늘어났다는 기사도 좀 본 적이 있는데, 이게 또 그러면 이공삼공 세대의 어떤 갭 투자하고 연관이 돼 있는 건가요?
상당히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선은 아파트의 갭 투자 중심으로 이루어지던 것이 아무래도 이제 원인은 전세가격이 급등한 거겠죠.
네.
전세가격이 급등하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집을 안 사면 안 되겠다라는 이제 패닉 상태에 이제 몰리게 되고요. 우선은 아파트에 투자하려고 했는데 가격이 비싸지니까 그 다음보다 좀 싼 게 뭐냐면 소형평형이었고요. 소형평형도 비싸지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고요. 지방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이건 너무 멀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다세대 주택 쪽으로 하자, 이렇게 지금 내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냐면 전세가율이 대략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전세가 이 갭 투자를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자기 자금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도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실제 갭 투자의 분석을 해봤더니 전체 거래의 사분의 일 정도가 자기 돈 하나도 없이 투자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어, 그게 가능할 정도군요, 지금 현재.
네, 그래서 아마 평균적으로 지금 갭 투자하시는 분들 비중을 보니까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한 엘티브이 비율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어 보이고요.
네. 아니, 우리나라는 엘티브이, 디티아이라는 온갖 규제들이 많아서 대부분 자기 돈 아니면 투자를 못하고 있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 현재 위험한 투자가 충분히 가능한 금융 상황이었군요.
지금까지의 가격 상승은 철저한 고위험 투자 형태, 극도의 레버리지 투자가 지금 전개되고 있는 거고, 이 갭 투자 방식으로요.
네.
더더군다나 이 레버리지를 키우기 위해서 이 좀 더 여류의 물건, 그러니까 대출 한도가 많이 나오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예, 요 물건인 다세대 주택으로 더욱더 확산되고 있는 거고요. 더군다나 정부가 뭐 얼마 전 서울시에서 또 다세대 주택의 재건축을 이십오 층까지 또 연장해 줬잖아요.
네.
확장해 줬잖아요.
네.
이렇게 규제 완화까지 해주니 다세대 주택의 집값은 또 빠르게 올라가게 되고, 이게 레버리지 투자와 같이 겹치면서 최근에 가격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그림들이 전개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최근 들어서는 정부가 과거하고 달리 대출 규제 강화 카드를 좀 꺼내 나오면서 집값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다. 시월에 들어서 갑자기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정부 정책의 변화로 인해서 집값 상승이 꺾일, 조기에 꺾일 가능성은 없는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문제의 출발은 전세 가격 상승이에요.
네.
그러면 전세 가격이 왜 오르냐, 이걸 어떻게 하면 안정화시킬 수 있냐. 음. 가장 좋은 방법은 임대차 삼 법을 수정하는 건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 힘들어 보이고, 남는 거는 결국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억제하는 방법 말고는 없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전세가격 상승률이 둔화되고 집값이 상승이 둔화됐던 가장 결정적인 게 어, 정부가 전세자금 대출도 총량 규제에 포함시켜서 전세자금 대출을 규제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근데 최근에 다시 아, 전세자금 대출은 실수요야 라고 해서 요거는 빼자라고 논의가 됐잖아요. 그래서 결론이 난 상태란 말이에요.
네.
이렇게 되면은 방법이 또 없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전세가격은 오를 거고요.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한 레버리지 투자는 또 계속 될 거고요.
음, 네.
이런 상태에서 디에스알을 규제해와야 음. 아까 말씀드렸던 삼분의 이는 대다수가 갭투자로 집을 사는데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그야말로 저레버리지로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의 레버리지만 더 낮추는 불필요한 규제를 만들어서 오히려 위험을 더 키우는 그러한 형태의 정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따라서 이 정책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건 좀 안타까운 얘기인 것 같은데, 근데 최근 들어서 좀 이상현상으로 나타난 것 중에 하나가 이 가계부채에 대해서 종합대책을 내놓으니까 부동산 시장은 잡지 못하면서 코스피가 떨어진 데에 이 원인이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렇게 분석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영향이 있을까요? 지금 현재 주가랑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가계부채랑. 네.
오히려 정부의 정책이 어, 부동산 시장 때문에 대출을 규제를 했는데 주식시장에만 영향을 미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디에스알이라는 것은 총체적 상환능력 비율을 말하는 건데, 이 총체적이라는 것은 가계가 갖고 있는 모든 부채를 포함시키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아쉽게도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중요한 건 다 뺀 거거든요.
네.
포함되는 거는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일부 카드대출 이런 것들만 포함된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십, 삼십 대 개인들이 최근에 가장 쉽게 돈을 어, 차입을 해서 투자하고 이랬었는데 이게 그 원천이 뭐냐? 신용대출이었거든요.
네.
신용대출이 지금은 규제에 아주 핫코너예요. 이걸 줄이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신용대출을 이용해서 그 자금으로 주식을 투자하셨던 분들이 어쩔 수 없이 지금 신용대출을 줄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나타나는 거죠.
네. 네.
신용대출을 줄이니 일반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주식의 규모도 줄고, 또한 어떤 분이 계시냐면은 음. 신용대출을 받아서 다시 그 돈으로 또 신용융자, 증권사 신용융자를 또 받는 이중 레버리지를 쓰시는 분이 계시는데, 여기서 줄이니까 음. 이 신용융자도 줄여야 되는 이 동시 디레버리지 발생하는 문제가 발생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주식을 팔아야 되는 어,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요.
네.
이런 이유로 최근에 해외 주식, 이십, 삼십 대가 좋아하는 게 이제 해외 주식이거든요.
네네.
해외 주식 거래대금도 많이 줄었고요. 그 다음에 국내 코스피도 좀 많이 줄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사실은 이 대출 규제 영향이다라고 저희는 좀 보고 있어요.
네. 그러면 금융당국이 이 상황에서 과연 앞으로 어떻게 하게 될지 이것도 좀 궁금해집니다.
참 쉽지 않은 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더군다나 내년도에는 대선과 지방선거가 있단 말이에요. 참 안타깝지만은 이 부채를 줄인다, 이건 구조조정을 말하는 거거든요. 음. 구조조정은 결국에는 손에 피를 묻히는 거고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말은 사실 집값이 안정되고 부채가 줄긴 줄었으면 다 동, 어, 줄어드는 동의하지만 음. 정작 어, 실제 각론 들어가서 각각 개개인들한테 부채를 줄이고 집값 떨어뜨린다라면은 다들 싫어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 정치권에서 싫어하는 정책을 하기가 대단히 지금 어려운 거죠. 음. 그래서 내년에도 정부의 정책은 말은 부채 구조조정을 한다고 하지만 오히려 부채 확장 정책을 음. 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래서 위험을 더 키우는 게 아닌가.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내년에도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이유가 음. 정부의 정책 기조가 쉽게 바뀌기 어렵다. 이거는 맨 위에서 정책 기조를 확연히 바꿔야 되거든요.
네.
근데 쉽지 않다. 저희가 쓴 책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그래서 이 부채 구조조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천십구 년도에 결국에는 정확히 이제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을 통해서 부채를 통해서 어, 경기를 부양하는 정책을 더 이상 하지 말자.
네.
이게 이제 그 당시에 나온 대책인데 단 육 개월 만에 집값을 떨어뜨렸더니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결국에는 정책을 수정하고 부채 주도 성장, 다시 말하면 또다시 부동산 시장 부양책을 통해서 경기 부양하는 정책을 실시했고, 그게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음, 네.
이거를 바꾼다는 게 제가 보기에는 이대로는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대로 쉽지 않고 이대로 놔두면 결국에는 그 일 년이나 일 년 후에는 엄청난 부채 위기를 맞이할 것 같다. 이게 이제 제 예측입니다.
일단 일부에서는요, 이 부채 위기를 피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많이 여쭤봤고요. 그리고 또 언제쯤 그런 상황이 올지도 좀 알아봤는데, 그렇다면 개인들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또 우리나라 정부에서 좀 대책을 내놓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 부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 하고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요, 다음 이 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ound one, fight.